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 제가 그 유튜브에 멤버십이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이제 멤버십을 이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그 이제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 설정 해놓으면서 제가 이제 게시글에 이렇게 달아드렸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저한테 이제 한 달에 커피 한 잔 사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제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laughs> 댓글을 달았는데 요 댓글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희정김님이 이렇게 적으셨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좋은 집도 있으시고 땅도 있으시고 차도 있으시고 주식으로 돈도 많이 벌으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후원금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경제적 위치에 계신 줄 아는데 제가 잘못 이해했나요? 그럼 죄송하고요. 흐흐흐흐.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커피 한 잔 사주시고 싶으시면은 하시면 되고 안 하시면 되십니다. 그렇게 적었고, 그리고 그 밑에다가는 벤츠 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말씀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습니다만 뭘 말씀하시려는지 제가 그렇게 댓글을 남겼고요. 그리고 써니초라는 사람이 당신 그지? 있는 척이나 하지 말던가 후진 영상 가끔 봐주는 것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뭔 후원까지 바라냐 라는 이런 되도 않는 그런 헛소리를 <laughs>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김명숙님이 좌님 후원 말은 잘못한 것 같아요. 어려운 형편 같지 않던데요. 커피 두 잔값 후원은 좀 듣기가 거북한 것 같아요. 항상 말은 생각하고 써야지 안 그러면은 욕만 먹어요. 좌님 저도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고요. 그러다가 이제 김명숙님이 에이구 한 잔인데 잘못했네요. 두 잔이라고 미안. 요렇게 지금까지 한 3시간 됐나? 제가 유튜브 구독자 멤버십을 이제 한 달에 $5씩 이제 후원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냥 제가 이것은 이 후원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뭐 영상을 뭐 따로 더 볼 수 있는 게 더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제가 맨날 아침마다 해드리는 그 아침 뉴스를 먼저 볼 수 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저한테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커피 한 잔 사주고 싶다라는 그런 <laughs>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 혹시 있으시면은 하시면 되고 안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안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어쨌든 제가 제 인생을 한번 얘기해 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또 이제 돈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예, 돈 좋아하시니까 <laughs> 예, 요거 돈, 제가 제 인생에 살면서 얼마만큼의 이제 자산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 나이 0살부터 그리고 제가 지금 40세, 40대니까 만으로 40, 그리고 한국 나이로는 41살입니다. 40대까지 제 이제 돈 좋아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돈 좋아하시니까 요 댓글 남겨주신 이 사람 말대로 제가 한번 여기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0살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당연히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가 뭐 용돈만 받으면서 뭐 한 달에 뭐 10불, 뭐 한국에서 뭐 1,000원, 2,000원 뭐 그 정도 받았겠죠. 예, 이렇게 살다가 이제 한 10살쯤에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뭐 당연히 그때도 이제 10대, 네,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예, 그때 국민학교 이제 중학교를 다니게 되면서 그때도 뭐 용돈 받아 써 가면서 뭐 10불 뭐 그 정도 받았겠죠, 한 달에. 예, 뭐 그 정도 이렇게 받고 있다가 16살쯤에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되죠. 여기서 또 미국, 예, 당연히 $10,000 아래, 뭐 당연히 예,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돈, 뭐 자산 같은 거는 뭐 거의 없었죠. 네, 자산 같은 거 거의 없다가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되면서, 그리고 이제 하이 스쿨을 다니게 되면서, 예, 당연히 자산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을 안 했거든요. 예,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셔가지고 뭐 나름 부족하지 않게 살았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부자도 아니고 엄청나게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뭐 그냥 중산층, 예, 딱 중산층이었습니다. 네, 미국에서도 뭐 중산층에 그렇게 살면서 부모님이 일을 하시고, 예, 두 분 다 일을 하시고 그러니까 뭐 일주일에 뭐 100달러씩, 예, 그렇게 용돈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저희 부모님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저희한테 용돈 같은 거 잘 주셨어요. 그래도 그 당시에도 거의 자산이 없었죠. 예, 자산이 없었다가, 예, 자산이 이렇게 없다가 대학교 들어가게 되면서 뭐 그때도 뭐 당연히 자산은 없었죠. 자산은 없다가, 예, 조금씩 일을 하고, 예, 그리고 있는 자산으로 뭐 투자를 한다거나 뭐 그래도 당연히 자산은 없었습니다. 예, 자산은 없었는데 이렇게 살다가 뭐 20대 이제 30대 돼 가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일 이제 조금 하고, 예, 일 조금 하고 투자 같은 거 한다고 해도 뭐 계속 뭐 적자 나고 아시잖아요. 제 주식 얘기 드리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러다가 뭐 $10,000, $20,000, 예, 요렇게 한 20대 중반 가서 이제 조금씩 어느 정도 이제 자산이 이제 쌓이기 시작을 하죠. 이렇게 쌓이고 있다가 저희 부모님께서, 예, 이제 제가 결혼을 함과 동시에 풀러턴에 이제 집을 하나 사주셨어요. 집을 하나 사주셔가지고 풀러턴에 그때 가장, 예, 집값이 비쌌을 때 집을 사가지고 그때 자산이 이렇게 늘어났었죠. 예, 늘어났었는데 이렇게 늘어났다가, 예, 아시죠? 리만 브라더스 사태. 예, 그때 그렇게 되면서 제가 자산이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꼬꾸라지는 것도 완전히 끝까지 꼬꾸라져요. 마이너스로 되죠. 마이너스로 된 이유는 당연히 그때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사줬던, 제 이름으로 집을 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제 이름으로 샀던 집이 undervalue가 됐어요. 제가 론 받은 것보다 집값이 더 떨어져 가지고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도 한참 마이너스 되고 그 당시에 또 미국 경제가 굉장히 나빴었기 때문에 제가 저희 부모님과 이제 자바 시장에서 일을 했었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당시에 제가 나중에 한번 더 말씀드려 볼 건데 크레딧 카드도 이제 max로 쓰고 뭐 돈이 없었어요. 돈이 없다가 완전히 마이너스 됐다가 한 번도 제가 말씀드린 적은 없는데 제가 이 당시 30살 초반에 bankruptcy를 하게 됩니다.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요. 집은 집대로 날아가고 크레딧 카드도 다 max out 되고, 그래서 bankruptcy를 하게 되면서 이제 다시 0으로 되죠. 다시 0으로 되면서 이렇게 살고 있다가 그 당시에 또 굉장히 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저희 부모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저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다시 이제 자산을 이렇게 쌓아가기 시작을 했죠. 자산을 쌓아가기 시작을 하면서 이때 대략 한 30대 뭐 한 중반쯤에 제가 10,000불을 주식시장에 이제 투자를 합니다. 페이스북하고 구글하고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 10,000불짜리가 계속 제가 이제 투자를 여기다가 해도 여기다가도 하고 저기다가도 하고 계속 하다가 나중에 이제 테슬라에 굉장히 또 투자를 많이 하면서 돈이 자산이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플러스 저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굉장히 또 돈을 또 많이 벌게 됐었어요. 그 당시에 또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서 그 당시에 또 집도 사고 그러면서 이렇게 또 자산이 올라갑니다. 몇십만 불로 이제 자산이 올라가다가 그러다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딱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쭉 내려가요. 쭉 내려가다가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주식 투자를 잘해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쭉 올라가서 100만 달러를 넘겼죠. 제 자산을 다 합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100만 달러를 넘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시다시피 저는 아무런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백수예요. 백수인데 그런데 제가 직업란을 적으려고 하면은 저는 유튜버로 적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저는 유튜브로 이제 돈을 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직업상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 세 분 정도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훨씬 더 저를 옹호해 주시는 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세 분 정도 댓글을 남겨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아니 돈도 많은데 무슨 후원을 받, 여러분들한테 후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미쿡아재John 열심히 매일같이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해주고 있는 거, 그 고마우니까 그냥 커피 한 잔 사 마셔라. 5달러예요. 그냥 5달러. 커피 한 잔 사 마셔라 하고 주는 거지. 제가 <laughs> 어차피 지금 저한테 댓글을 남긴 이런 사람들은 제 영상 잘 봐주지도 않는 사람들이에요. 않는 사람들인데 여기 괜히 와가지고 이렇게 딴지를 거는 것 같은데, 뭐 제가 이 유튜브 멤버십을 함으로 해가지고 전혀 제 영상을 보는데 따른 혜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이 멤버십은 저한테 그냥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커피 한 잔 정도 마셔라 하고, 그리고 이제 5달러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지금 직업이 유튜버입니다. 유튜버고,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이제 3만 정도에서 굉장히 천천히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구독자 수가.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제가 유튜브로 굉장히 잘 성공을 할 수 있으려면은 유튜브 이런 광고 같은 거, 그리고 이런 멤버십 같은 거 잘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돈을 만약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벌었다고 해가지고 유튜브 뭐 광고 같은 거 하나도 넣지도 않고 뭐 멤버십 하나도 안 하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유튜브에서 더 노출을 더 안 해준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 유튜브도 자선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이 유튜버들이 더 이렇게 영상들을 많이들 알고리즘에 의해서 많이들 이렇게 퍼뜨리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광고도 많이 봐주고, 그리고 멤버십 같은 것도 많이 해줘야지만 제 영상이 더 많이 사람들한테 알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멤버십 같은 거 안 하고 있다가, 안 하고 한참 있다가 지금 한 거예요. 지금 한 건데, 그냥 거기에다가 restriction 같은 거 하나도 두지 않았는데 이렇게 좀 저에 대해서 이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제가 이제 한국 사람들도 많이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돈을 좀 많이 버는 것 같다 싶으면은 괜히 또 배 아파가지고, 아, 이놈의 새끼, 뭐 돈도 많은데 뭐 돈 달라 그래. 그렇게 하면서 막 싫어요 누르고 뭐 멤버십 그게 말이 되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제 영상을 보더라도 무조건 스킵하는 사람들입니다. 광고 하나도 보지도 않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 저한테 이렇게 폄하하려고 이렇게 댓글을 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laughs> 말씀드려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들, 이렇게 댓글을 다는 사람들의 논리로 한다고 하면은 저는 유튜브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자산이 이제 100만 달러 있고, 그리고 100만 달러 있다고 한들 제가 이제 평생 이거를 가지고 먹고 살겠습니까? 못 먹고 살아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은퇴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얘기는 제가 이제 다른 일을 잡지를 않고 유튜브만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제 영상을 제대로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예전 영상 가서 한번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이렇게 저를 이제 폄하하려고 댓글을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거의 악플러 수준으로 이렇게 댓글을 쓰는, 싸지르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논리로 쓰는, 저는 유튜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튜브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아침마다 맨날 뉴스를 3시간씩 뉴스 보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3, 4시간 걸립니다. 아침마다 요렇게 하는 거 할 필요가 없죠? 할 필요가 없죠. 제가 만약에 정말 돈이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하면은. 그리고 저는 이렇게 살아오면서, 제가 이렇게 자산을 쌓아오면서 느낀 거 있습니다. 가장 크게 느낀 게 있어요. 돈은 버는 것보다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라는 것을, 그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많이 벌건 적게 벌건 제가 예전부터 생활을 해왔었던 그 패턴대로 그렇게 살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한테 굉장히 이 아침마다 뉴스를 추구해주고 있으니까 뭐 한 달에 한 번 너한테 이제 커피를 한 잔씩 사주고 싶다, 네, 그러시는 분들 그냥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멤버십을 가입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뭐 별다른 혜택은 없어요. 그냥 옆에 배지가 붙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댓글을 달으실 때 이분은 저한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커피를 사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배지가 달리게 됩니다. 댓글을 다실 때마다. 그것밖에 없지, 뭐 멤버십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 영상 뭐 숨은 영상을 보신다거나 아니면은 아침마다 제가 올려드리는 뉴스를 더 빨리 볼 수 있으시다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단지 오로지 그냥 <laughs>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시는 겁니다. 그냥 $5. 그런데 저한테 이렇게 몇몇 굉장히 소수야. 굉장히 소수. 압니다. 저도 알아요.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90% 이상 다 저를 옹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이 저를 폄하하려고 이렇게 댓글을 생각 없이 다는데 좀 생각 좀 하고 댓글 좀 달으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꼈던 거는 버는 거보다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꾸준히 이렇게 생활을 할 거예요. 제가 돈을 많이 벌든 말든. 그리고 이런 사람들, 저한테 이렇게 헛소리를 다는 사람들 논리로 따지면은 저는 유튜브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억만장자, 백만장자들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제프 베조스, 뭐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그 사람들은 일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사람들 논리로 따지면은 개똥 논리죠. 개똥 논리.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댓글을 다는데, 예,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고요. <laughs> 이런 사람들은 저한테 이렇게 멤버십 할 사람도 아닐 뿐더러 저한테 뭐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뭐 행동을 하라라고 하는데, 저는 유튜버입니다. 예, 저는 실직자인데 만약에 제가 직업란을 써야 한다면은 유튜버로 적어야 해요. 예, 그리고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있고, 예, 그리고 저는 유튜브로 더 많이 성장을 하고 싶어요. 예, 구독자 수도 더 많아지고 싶고 10만 구독자 빨리 되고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광고도 적절히 넣어야 되고, 예, 그리고 이 멤버십 같은 것도 잘 해가지고 많은 멤버십이 모이면은 유튜브에서 저를 더 밀어줘요. 밀어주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멤버십 5달러, 5달러, 그냥 한 달에 5달러 그냥 커피 한 잔 사주시는 거. 예, 지금 미국의 1시간 임금이 15달러입니다. 예, 15달러. 1시간 임금의 3분의 1, 그냥 5달러 커피 한 잔 사주시는 거, 그거거든요. 예, 그거 아깝다고, 그리고 예, 요거 예, 제가 이제 돈 좀 벌었다고, 이게 많이 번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예, 엄청나게 번 것도 아닌데, 뭐 어마무시하게 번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적게 번 것도 아니죠. 예, 저는 그냥 유튜브 하면서 쭉 살고 싶어요. 가늘고 길게 살고 싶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로 잘하고 싶습니다. 잘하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어쨌든 간에 제 인생 얘기 그냥 아주 짤막하게 제 나이랑 그리고 제가 벌었던 이 자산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씀드려 봤는데, 나중에 요거 어려웠을 때 있잖아요. 어려웠을 때는 나중에 더 한번 깊게 들어가면서 한번 말씀해 드려 볼게요. 제가 요때 한번 파산을 한 적이 있었다. 30대 때 제가 한번 파산을 한 적이 있었어요. 개인 파산을 했었습니다. 집을 한번 잘못 사고, 그리고 그 당시에 비즈니스가 어려워가지고, 그리고 이때 한번 파산을 하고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서는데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저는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2008년도, 그 당시에 2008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와, 그 당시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었을 때예요. 굉장히 힘들었었을 때, 이때가 굉장히 또 스토리가 긴데 나중에 한번 또 한번 풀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 썰은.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한테 강매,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강매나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저한테 아, 굉장히 이 미국 아재 John 유튜브 열심히 하는구나, 아침마다 이렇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잘제잘 거리고, 그리고 뭐 브이로그들도 열심히 생각을 하면서 찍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냥 한 달에 $5 정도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이 이제 광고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멤버십이 더 많이 늘면은 늘수록 유튜브에서 저를 더 많이 밀어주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소수의 이제 댓글러, 좀 악플급에 가까운 이런 댓글러들은 저는 그냥 무시할 건데, 그냥 한번 이렇게 혹시나 여러분들이 또 이 댓글을 보고 여기에 동조해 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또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좋아요 이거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요 댓글 남기신 분들과 그리고 요 좋아요 이렇게 누르신 분들 제가 다 체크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laughs> 제발 제가 유튜브를 쭉 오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그러면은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To the beat. Move your feet, your feet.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